먼저 우리가 뭐 여기 계신 분 대부분이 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만은 전장 상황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PC, 모바일을 넘어 이제 바야흐로 AI 시대 전장으로 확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모든 제품에 AI가 들어가고 반도체는 AI의 두뇌이자 엔진으로서 모든 제품과 서비스에 사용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 반도체의 패권을 누가 쥐느냐가 AI 시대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 경제와 안보를 좌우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과연 이 시장을 장악할 수 있을까요? 우선 우리에게는 분명히 기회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급증하는 AI 수요로 메모리 반도체 소위 제3의 슈퍼사이클, 모바일에서 데이터 센터에 이어서 AI 시대 슈퍼사이클이 지금 도래한 상황입니다. 이른바 메모리 병목 현상이 나올 만큼 메모리 수요도 폭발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메모리를 잡는 자가 천하를 잡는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우리나라는 최고의 메모리 기술력과 메모리 시장을 60% 이상 장악한 우리나라로서는 분명히 희망적인 분석입니다. 아울러 우리나라의 제조 역량이 뛰어난 바를 생각을 할 때 AI 시대가 우리에게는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우리나라를 방문한 젠슨 황도 우리나라가 AI 시대의 최고의 인프라 국가가 될 수 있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계신 분들 모든 분들이 아, 이게 다가 아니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위기와 도전도 매우 심각합니다. 반도체는 이미 기업 간 경쟁에서 국가 간 전쟁으로 확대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서부 전선이라고 한 중국은 약 1,000억 불의 펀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동부 전선이라고 한 미국은 530억 불 가까운 보조금을 주고 있습니다. 일본마저도 600억 불 가까운 보조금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와 같은 경쟁들이 우리나라를 결국 반도체의 포위망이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점점 좁혀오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나라는 현재 반도체 약 2조 원, 그러니까 20억 불 정도의 안 되는 돈이 지금 투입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울러 아군 전력도 반도체 메모리를 제외한 설계, 파운드리 기업, 소부장 부분에서 열세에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또 더 아쉬운 것은 대통령님께서 조금 전에 언급하셨다시피 인재와 인프라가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집중의 위험도 노출되어 있는 것도 저희들에겐 위기입니다. 이러한 위기와 기회를 모두 감안해서 오늘 한번 전략을 한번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반도체 세계 1위의 초격차를 유지하고 아울러서 국내 팹리스 규모를 10배 확장하여 반도체 시장에서 세계 2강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4가지 정도의 전략을 준비해봤습니다. 하나는 AI 반도체 기술과 생산의 주권을 확립하는 것. 두 번째는 AI 반도체 얼라인을 통해 시스템 반도체 역량을 구축하는 것.